아프지 않고 건강하려면 부추 절대 그냥 먹지 마세요. 부추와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에 걸리고 치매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부침개 또는 무침으로 드시는 부추 최고의 궁합인 음식도 있고 최악의 궁합인 음식도 있습니다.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궁합이 좋은 음식과 먹어야 몸에 좋은 부추가 됩니다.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부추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과 최악의 궁합의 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계속해서 건강에 도움되는 건강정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음식을 먹을 때 음식 하나만 먹지 않습니다. 하나의 요리에도 다양한 식재료가 함께 어우러져 있습니다. 좋은 음식 궁합은 영양을 높여주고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데요. 나쁜 궁합의 음식을 드시면 암과 치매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식재료에는 모두 각각의 좋은 영양 성분이 있습니다. 그 성분을 알고 잘 섭취하는 것이 건강을 위한 최고의 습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채소는 부침개 또는 무침으로 자주 드시는 부추입니다. 부추는 먹는 방법에 따라 당뇨뿐만 아니라 간 기능에도 보약 같은 효과를 자랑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부추를 더욱 효과 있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부추는 당뇨 암 예방은 물론 간 기능 강화에 좋은 음식인데요. 당뇨병이란 인슐린 분비량이 부족하거나 기능이 정상적이지 않은 대사질환의 일종으로 대표적인 합병증으로는 뇌졸중 실명의 원인이 되는 당뇨 방망심근경색과 협심증 등이 있습니다. 30세 이상 성인 중 당뇨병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질병관리본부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30세 이상 성인 3명 중 1명이 당뇨병 환자이거나 잠재적 당뇨 고위험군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해마다 당뇨 환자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당뇨병에 좋은 음식이 바로 부추인데요. 부추는 기후에 민감하지 않고 사계절 내내 수확할 수 있습니다. 부추의 효능이 신장을 따뜻하게 하고 생식기능을 좋게 하며 알리신 성분이 풍부하게 있어 항산화 작용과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기능과 지방 축적 억제 기능으로 당뇨와 비만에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또한 플라보노이드 성분인 캠프페롤도 풍부한데요. 이 성분은 항당뇨, 항염, 항암의 효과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부추를 많이 섭취하면 체력 증진에 효과가 있을 뿐더러 철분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빈혈 예방과 치료에 기본적으로 열이 많은 음식으로 몸이 차가운 사람에겐 몸을 따뜻하게 하여 어혈을 풀고 피를 맑게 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피가 맑지 못하거나 노폐물 또는 콜레스테롤로 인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못하다면 부추의 기본적인 따뜻한 성질로 인해 혈액순환을 좋게 만들고 심혈관 질환과 성인병을 예방시켜줍니다. 또 부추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항산화 작용에 좋아 활성산소 생성을 억제해 세포 손상을 막아 암 예방과 노화 방지에 효과가 있고, 부추의 독특한 냄새인 아릴 설파이드는 소화작용을 돕고 암 예방에 도움을 주며 특히 위암, 대장암, 피부암, 간암 등의 억제 효과가 있습니다. 동의보감에서도 간의 채소라고 기록되어 있을 정도로 피로회복은 물론 간을 해독하는데 좋은 음식입니다. 부추는 피로회복 비타민으로 불리는 비타민 B1이 풍부하여 섭취된 당질을 에너지로 변화시키기 때문에 피로를 빠르게 회복시켜주는데요. 꾸준히 섭취하면 피로감을 느끼는 허약체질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추의 베타카로틴은 애호박의 19배, 배추의 83배나 함유되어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의 노화 및 산화를 예방합니다. 또 간 기능 향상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데요. 간 기능이 저하될 경우 잠을 푹 잤는데도 피곤하거나 변비, 설사 등 갑자기 살이 찌는 과체중, 잘 먹는데 살이 안 찌는 저체중 등 여러 증상이 발생합니다. 간이 해독을 못하면서 대사물질이나 쌓인 독소로 인해 신체 기능 곳곳에 영향을 끼치는 건데요. 부추의 칼슘, 철분, 비타민C, 비타민 E 성분들이 간을 건강하고 튼튼하게 해주며 해독 작용을 도와 간 기능 개선, 소장과 대장을 보호합니다. 그 밖에도 장 건강에 좋은 섬유질과 골다공증에 좋은 비타민 K, 눈 건강에 좋은 루테인, 지아잔틴도 함유되어 있어 건강에 좋은 효능만 가득한데요. 이렇게 좋은 부추도 함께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독이 되는 음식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부추와 최고의 궁합 음식과 최악의 궁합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최악의 음식 궁합 첫 번째는 소고기입니다. 소고기에 부추를 같이 구워 먹거나 곁들이 반찬으로 많이 드시는데요. 소고기는 최고의 고단백 식품이지만 따뜻한 성질로 비슷한 성질을 가진 부추와 함께 먹으면 지나치게 따뜻하게 만들고 위 점막을 자극해서 위염이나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장환경도 악화시켜 복통을 유발할 수 있고 이런 염증 작용이 쌓여서 우리 몸의 암과 치매를 유발하는 원인이 됩니다. 특히 소화가 떨어지는 노인이나 소화기관이 평상시 좋지 않으신 분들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음식 궁합입니다. 그럼 부추는 어떤 음식과 함께 먹어야 최고의 궁합으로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부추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최고의 궁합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최고의 음식 궁합 첫 번째는 쌀밥입니다. 우리나라의 주식은 쌀로 식사 시 뗄 수 없는 관계인데요. 하지만 쌀밥은 혈당 지수가 높은 편에 속해 혈당 관리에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미밥이나 잡곡밥으로 많이 지어 드시는데요. 부추밥으로 지어 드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밥을 짓기 전에 들기름 한 스푼과 부추를 2cm 간격으로 잘라 밥을 지으면 부추밥이 지어지는데요. 간장 양념장을 만들어 쓱쓱 비벼 드시면 너무나도 맛있습니다. 밥을 지은 후에 부추를 추가해서 먹는 방법도 있으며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양념장과 비벼 드시면 되는데요. 부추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항당뇨의 효능이 있고 간 건강에도 탁월한 효과를 자랑합니다. 따로 부추 요리를 할 필요 없이 밥에 지어 먹으면 간편하게 보약과도 같은 부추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음식은 돼지고기입니다.
부추는 따뜻한 성질의 음식이지만 돼지고기나 오리고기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 궁합이 좋은 음식인데요. 또 부추의 매운 향과 맛은 살균과 돼지고기 누린내를 잡아주며 소화효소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닭백숙에도 부추를 넣어 백숙으로 드시는 분도 계시고 돼지고기 볶음으로 고기가 익을 때쯤 부추를 먹기 좋게 썰어 넣어주시면 요리로도 간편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음식은 사과입니다. 아침에 먹는 사과는 금사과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사과에는 항산화, 항암, 내장지방 제거, 변비 개선 등 일일이 설명하기 힘든 금과 같은 효과가 있는데요. 부추와도 찰떡 같은 궁합을 자랑하는데요. 부추는 따뜻한 성질의 열성식품으로 사과의 유기산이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여 냉증을 다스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부추를 드실 때 특유의 풋내와 쓴맛으로 먹기 꺼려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부추와 사과를 같이 먹는다면 부추 특유의 맛과 향을 사과의 각종 산과 당질들이 중화시켜 먹기 좋게 만드는데요. 부추의 황화릴 성분은 사과의 비타민 B1 흡수를 증가시켜 소화력 증진과 살균작용에도 도움을 줍니다. 서로의 장점을 극대화하는 조합으로 주스로 간편하게 드셔보세요. 지금까지 부추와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을 보이는 음식과 최고의 궁합인 음식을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최고의 궁합 음식과 최악의 궁합 음식을 참고해서 부추를 섭취하시고 건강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더 알고 계신 정보가 있으시면 다른 분들도 참고하실 수 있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주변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느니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계속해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100세까지 항상 건강하세요.